안녕하세요. 새싹 유튜버 이솔렛입니다. 여러분은 잠을 충분히 주무시나요? 잠은 인간의 생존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산소가 없으면 삼 분 안에 죽고, 물이 없으면 삼 일 안에 죽고, 음식이 없으면 삼 주 안에 죽는다는 삼삼삼 법칙을 아시나요? 그런 것처럼 잠은 어떨까요? 오늘 놓친 잠을 다음날 추가로 더 잔다고 해서 잠이 보충이 될까요? 실제로 보충되지 못한다고 과학은 밝혀왔다고 합니다. 하루의 변화인 낮과 밤은 수면과 비수면의 경계이자 완전 다른 기능의 시간이거든요. 하루 동안 잠을 자지 않으면 신체 기능의 이상현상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 열두 시간을 더 잠을 안 잔다면 심각한 몸의 증상이 시작되는 위험한 수준이라고 의학이 밝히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신진대사와 스트레스 수치, 호르몬 불균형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틀 동안 잠을 안 자면 깨어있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틀 밤샌 적은 정말 살아오면서 손을 꼽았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칠십이 시간 잠을 안 잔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온 몸이 나는 자야 된다고 외칠 것 같습니다. 잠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잠을 자지 않고 겨우 이, 삼 일을 버티기가 어려운 것이죠. 여러 분야에서 온 몸의 신체를 구성하는 데 가장 최적화를 위해서 중요하다고 여기는데 동의하는 것은 바로 이 잠입니다. 생존을 위해 건강한 신체와 정신의 기능이 유지가 되어야 되는데요. 그 기능을 최대치로 올려주는 것이 잠의 기능인 것이죠. 잠을 충분히 자야지 생활, 생활이 된, 되고 행동이, 행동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충분한 잠을 자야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잠을 주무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